안녕하세요. 마리마취통증의학과 노민철 원장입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어깨가 불편하셔서 내원해 주시는 환자분들이 많으신데요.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어 어, 알려드리기 위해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진료를 보는 중에도 말씀드리고 또 교육도 따로 시켜드리지만 기억이 나지 않으실 수도 있고, 비록 제가 진찰해드리지 못했지만 오랫동안 어깨가 아파서 고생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깨가 운동을 하다가 삐끗한다던가 어, 잠깐 무리하게 써서 아프신 경우에는 어, 쉬어주고 얼음찜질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어깨가 아프시거나 특정한 각도로 이상으로 움직이게 되면 아프다던가 어떤 동작을 할 때 아프신 게 오래되신 분들은 어, 꼭 주변에 의원에 방문하셔서 진찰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어, 진찰을 하는 이유는 어깨에 움직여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회전근개 근육의 손상이 있지는 않은지, 석회라고 해서 돌멩이가 어깨에 있어서 염증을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를 확인하기 위해서고요. 진찰을 받으셨는데 뭐 특별한 이상은 없, 없는데 움직일 때 제한이 있다던가 특정 동작에서 아프시다면 대부분은 오십견, 동결견을 진단 받으실 겁니다. 어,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주사나 충격파 같은 치료뿐만 아니라 본인이 하시는 운동, 스트레칭이 치료에 가-, 어, 엄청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뒤에 알려드릴 스트레칭을 어, 잘 따라 하신다면 치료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스트레칭의 경우는 무게를 이용해서 하는 운동과는 좀 달라서 가동 범위를 늘려주는 것에 중점을 두기 때문에 고통을 좀 잘 참으시는 분들도 악소리가 날 때까지 최대한 어, 해주시는 것이 좋고, 어, 만약에 너무 아파서 할 수 없다고 하면, 어, 다른 도움을 받아서라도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세 가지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칭은 관절 전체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진자 운동. 두 번째 스트레칭은 앞쪽 관절막을 열어주는 관절막 운동. 세 번째 스트레칭은 뒷짐 지는 것을 좀 편하게 해주는 뒷짐 운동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진자 운동입니다. 진자 운동은 어깨 자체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어깨 스트레칭을 한다고 하면 이렇게 풀어줄 수도 있겠고 또 어깨를 이렇게 돌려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십견, 동결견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자체가 큰 고통이 되기 때문에 중력의 힘을 빌어서 아픈 어깨의 관절막을 최대한 열어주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짚고 설 수 있는 어떤 의자라던가 식탁, 책상 같은 것이 필요합니다. 어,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의자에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프지 않은 쪽으로 의자를 짚으시고요. 아픈 쪽 어깨는 축 늘어뜨려 줍니다. 이제 원을 그릴 텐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먹이 어깨에 실로 연결된 것처럼 축 늘어뜨리는 것입니다. 작은 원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팔을 돌리는 게 아니라 어깨를 돌리고 주먹이 실로 매달려 있다, 이렇게 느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방향으로 십 초 해주시고 또 반대쪽으로 십 초 이렇게 풀어줍니다. 이렇게 십 초씩 열 번이 한 세트가 되겠고요. 세트 간격에는 십 초씩 쉬어주시고 총 세 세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꼭 원만 그리실 필요는 없고 앞뒤로 흔들어 주셔도 되고요. 좌우로, 대각선으로 원하시는 방향으로 충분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관절막 운동입니다. 어깨 관절은 앞쪽, 옆쪽, 뒤쪽 관절막으로 쌓여 있는데요. 그 중에서 앞쪽 관절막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그래서 이 운동은 벽이나 문이나 어떤 짚을 수 있는 구조물이 있으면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아픈 쪽 어깨를 벽을 짚으신 상태에서 정면을 바라봅니다. 이 바라본 상태에서 어깨를 움직이시는 것이 아니라 몸 자체를 반대쪽으로 틀어주면서 이 앞쪽 관절막이 당기는 느낌이 들게 쭉 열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될 때 여기가 당기거나 아픈 통증이 오신다면 정상적으로 스트레칭이 잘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동작을 할 때 십 초를 세워주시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 이후에 다시 쭉 십 초, 이렇게 한 세트를 열 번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뒷짐 운동입니다. 뒷짐 운동을 하실 때는 두 손을 맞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운동하실 때 쓰는 밴드라든지 수건, 긴 우산 같은 긴 도구가 필요합니다. 보통 오십견이 있으신 분들은 뒷짐을 지시거나 옷을 갈아입을 때 또는 뭐 속옷 끈을 풀 때, 그럴 때 통증을 느끼시곤 하는데요. 이 아프신 쪽 손을 뒷짐을 하실 수 있는 만큼 하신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이 아픈 손을 끌어올려 주는 것이 이 운동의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아픈 손을 뒷짐을 지시고 정상적인 손으로 밴드를 맞잡아 주십시오. 그리고 아픈 쪽 손은 어깨는 힘을 완전히 빼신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끌어올려 줍니다. 쭉 끌어올리다 보면 통증이 있으실 텐데요. 버티실 수 있는 만큼 버틴 이후에 멈춰있는 상태로 십 초를 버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좀 풀어주시고 다시 쭉 올려서 십 초를 해줍니다. 이렇게 열 번이 한 세트가 되고요. 세트 사이에 십 초 쉬어주시고 총 세 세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십견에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십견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받는 치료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 밖에도 환자분이 스스로 운동을 해서 관절의 범위를 넓혀주는 것이 병의 경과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하실 때 아프시고 힘드시겠지만, 어, 최대한 열심히 따라해 주셔서 좋은 치료 결과 얻으셔서 빨리 일상으로 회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리마취통증의학과 노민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